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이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이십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이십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 자매 한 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아멘. 함께 보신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우리 한 절, 마지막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야의 딸 리스바가 굵은 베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하여 바위 위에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 시체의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이에 아야의 딸 사울의 첩 리스바가 하나님께 다윗에게 알려지매
다윗이 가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서 가져가니 이는 전에 블레셋 사람이 사울을 길보아에서 죽여 블레셋 사람들이 벳산 거리에 매단 것을 그들이 가만히 가져온 것이라.
다윗이 그곳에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매 사람들이 그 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하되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하매
거인족의 아들 중에 무게가 삼백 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새 칼을 찬 이스비브놉이 다윗을 죽이려 하므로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이니 그때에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쟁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 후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브개는 거인족의 아들 중에 삽을 쳐 죽였고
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에 베들레헴 사람 야레오르김의 아들 엘하난은 가드 골리앗의 아우 라함을 죽였는데 그 자의 창자루는 대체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가 큰 자, 큰 자 하나는 손가락과 발가락이 각기 여섯 개씩 스물네 개가 있는데 그도 거인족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 사람을 모욕함으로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이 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아멘. 할렐루야. 먼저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과 또 도우심과 또 성령의 충만하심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어제 말씀에 보게 되면 이제 사울의 자손 중에 일곱 명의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어, 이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공정한 판결의 결과였지요. 그리고 그 사형이 집행되고 나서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즉 삼 년의 기근이 이제 끝을 맺게 된 것이죠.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나니까 그들의 삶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경우 이 성도에게 있어서 반드시 하나님의 징계 이런 것들이 있음을 또한 보게 됩니다. 아, 그런데 그 징계는 어떻게 보면 아, 너무하지 않습니까? 왜 우리에게 이렇게 힘듦과 고통을 주십니까? 하나님 너무 신실하시지 않습니다. 이렇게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성경에서 볼 때 하나님의 징계는 그냥 무의미한 것이 아닙니다. 그 징계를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무엇일까요? 죄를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위해서, 심판을 위해서 이 죄를 추궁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분별을, 분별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이 이 징계가 단순히 어려움이 아니라 유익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징계가 있거나 하나님의 어려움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어려움들이 때로는 있을 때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아, 내가 더 하나님과 친밀, 친밀한, 친밀한 관계를 맺어야 하나, 하는구나. 하나님 다시 나를 부르시는구나 라는 것으로 우리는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이제 기근이 끝났습니다. 사람들은 살 수 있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기근을 통해서 사람들이 살기 어렵기 때문에 고향을 버리고 자신들의 처소를 버리고 기근이 없는 곳으로 가는 이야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제 오랜 기간, 삼 년의 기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지만, 기근이 있었지만 이제 비가 내립니다. 어땠을까요? 사람들은 기뻐하지 않았겠습니까? 오는 비를 맞으며 사람들이 신이 나서 축제를 벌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한 여인은 비가 오는 가운데 자신의 두 아들의 주검을 지키고 있습니다. 모두가 기뻐합니다. 그렇지만 한 여인만은 기뻐할 수가 없었습니다. 죽은 두 아들의 주검 앞에서 공중의 새들이 그 주검 위에 내려서 그 내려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그 주검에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리스바는 두 아들, 자신의 두 아들이 주검으로써 산 위에 달려있을 때 그 두 아들을 정성스럽게 지켰습니다. 이 이야기가 이 다윗의 귀에 들렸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다윗은 기브온 족속에게 죽임을 당한 이 사울의 자손 그 일곱 명을 시신을 가족묘에 안장하게 했습니다. 어쩌면 다윗은 리스바의 이런 행동, 자신의 두 아들, 두 아들의 주검의 앞에서 한 행동이, 행동에 있어서 감동이 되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미 오래전에 죽은 이 사울과 요나단의 뼈까지 그 길르앗 야베스 성읍에서 가져오게 합니다. 과거 블레셋 사람들이 길보아 산에서 사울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사울과 요나단의 시신을 이 벳산 성벽 매달, 성벽에 매달아 두었는데 이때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그 시신들을 몰래 가지고 와서 불하준 후 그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성읍에 예셀나무 아래 장사를 지냈습니다. 때문에 다윗은 그것을 알고 그들에게 요청을 한 것이죠. 그 뼈들을 가지고 와라 라고 말이죠. 다윗은 야베스 성읍에서 사울의 뼈와 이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오자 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죽은 일곱 명의 사울의 자손 이들의 뼈도 함께 가져오게 합니다.
그리고 이 뼈를 베냐민 땅 셀라에 있는 사울의 아버지 이 기스의 묘에 모든 뼈들을 합장하도록 명했습니다. 가족의 묘에 합장하지 못했던, 함께하지 못했던 이 뼈들을 모아서 그 뼈들을 기스의 아버지, 기스, 아, 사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합장한 것이죠. 어찌 보면 이 사울의 죄로 말미암아 이 후손들이 억울한 죽음을 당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는 이 과거 이 사울과의 잔혹한 악에 대한 하나님의 정당한 심판이었음을 알아야 합니다. 또한 다윗이 일곱 명의 사울의 자손을 내어준 것도 사울에 대한 원한, 그 사울 집안의 원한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른 결과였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형벌을 받는 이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심을 또한 보게 됩니다. 장례식을 통해서 이 실추되었던 이 사울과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었고, 또 리스바의 슬픔 역시 조금이라도 위로하기 위해서 이 가족묘에 안장시킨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과 징벌을 보게 되면 무서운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공의롭고 또 정의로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죄의 문제에서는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자비와 인자가 넘치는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우리를 언제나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품어주시고 또한 위로하여 주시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가 늘 주 안에 거하면 늘 평안과 기쁨과 안식이 넘쳐날 것입니다. 이제 이어지는 말씀을 보게 되면요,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이 거인족의 블레셋 거인족의 이 거인족을 물리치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 블레셋은 제거해야 할 악과도 같은 그러한 존재들이었습니다. 이미 이들은 정복되었어야 했습니다. 가나안 정복 때 이들 또한 정복했어야 했었는데, 그러나 그렇게 하지 못한 결과 끊임없이 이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존재가 되었죠. 또한 사울의 때는 시도 때도 없이 쳐들어와서 이 사울, 이 이스라엘을 위협에 빠뜨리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때에 이 블레셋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했습니다. 더 이상 이스라엘의 위협이 되지 못했던 것이죠. 왜냐하면 다윗이 있는 동안 그들이 쳐들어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듯이 다윗의 부하들이 그 거인족, 거인족들의 장수들을 쳐 죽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은 무게가 삼백 세겔이 되는 노창을 들고 다윗을 죽이는 자가 있었습니다. 그 자의 이름은 이스비브놉이죠. 근데 그가 다윗을 죽이려 하자 아비새가, 아비새가 그를 도와 같이 쳐 죽이죠. 또 그 이후에 블레셋 사람이 곱에서 전쟁할 때 이 십부개라는 사람은 거인족의 아들 삽을 쳐 죽였고, 또 다른 전투에서는 쳐 죽였습니다. 또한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스물네 개의 손가락, 발가락을 가진 이 거인족의 용사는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쳐 죽였습니다. 이처럼 가드의 용사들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의해서 쳐 죽임을 다 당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다윗의 이 통일 왕국은 정말로 안전하게 블레셋으로부터 안전한 나라를 세울 수 있었고, 또 결국 그것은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세워갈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세워가기 위해서는 여전히 우리 안에 남아있는 이 죄성, 그리고 또 끊지 못하는 옛 습관을 제거해야 하는 것이죠. 나의 거룩함을 매일매일 무너뜨리려는 세상의 많은 유혹을 직면할 때마다, 또 수시로 일어나는 불미스러운 일과 또 범죄를 볼 때마다 우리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넘어지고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또 주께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영역들인 것이죠. 내 힘으로 죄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주 앞에 나가야 하는 것이고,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능력, 성령의 충만하심, 성령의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의지하고 도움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믿음을 가지고 주를 붙들고 소망 가운데 인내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주님 붙잡고 도와달라고 간구하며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윗이 블레셋 거인들을 혼자 무찌르지 않았습니다. 골리앗 마냥 한 사람 한 사람 가서 쳐 죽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부하들과 함께하였습니다. 또 이스비보셋을 죽일 때 아비새가 그를 도왔듯이 그들이 모두 다윗의 동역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다윗의 동역자들이었고 통일왕국을 이루어 갈 수 있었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공동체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극히 적습니다. 하나 함께할 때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이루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의 동역자가 되어주고 힘이 되어주고 또 합력하고 또 그 가운데 서로를 믿고 신뢰하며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이뤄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 하나님에게 공급해달라고 간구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도우심 또 성령의 충만하심 그 가운데 오늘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갈 때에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살아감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은 연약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극히 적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능치 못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세상을 살아갈 때에 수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것들이 있고 또 힘든 일들이 있고 불미스러운 일들이 있고 또 내가 원치 않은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한 모습들이 있었습니까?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온전하지 못한 모습이 있을 때마다 세상의 유혹에 빠져가지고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성령께서 도우시고 은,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이겨내게 하시고 또 그 가운데 그것을 내 안에 제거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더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오늘 선하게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주시는 참된 안식과 평안 가운데 기쁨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부르셨고 또 하나님의 교회로 부르셨사오니 하나님 그 부르신 뜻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시고 또 합당한 믿음의 행함을 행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 공동체, 로고스교회 공동체가 정말 무엇보다도 믿음으로 바로 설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구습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옛사람의 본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합력하여서 온전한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시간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의 죄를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회개하고 온전히 돌이킬 때 깨끗게 하시고 기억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주님께 아뢰고 정결하고 성결하고 거룩하게 하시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때에 맡겨진 그 일에 내가 쓰임받고 또 우리가 쓰임받고 교회가 쓰임받도록 어려운 시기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믿음으로 나가는 우리의 믿음 되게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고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 땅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가정들을 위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또 개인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또 이 시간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